선물. 나태주. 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크다란 선물은 오늘입니다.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고운루의 인문학 산책 나오신 여러분들이십니다. 여러분들의 나지막한 목소리와 웃는 얼굴, 콧노래 한 구절이면 한아름 바다를 아는 듯한 기쁨이겠습니다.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함양군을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진병영 군수님이십니다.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시와 함께 이 가을밤 멋진 시월을 맞고 계시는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. 우리 진병영 군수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정말 우리 함양의 보배인 천년의 숲 상림 앞에 이런 좋은 시설, 건물을 지어놓고 항상 비어있는 모습이 마음 아팠었는데 어, 이렇게 고운루에서 좋은 문화산책이라 할까? 이런 시낭송을 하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. 어, 저는 뭐 건축인으로 계속 지내왔습니다만은 어, 시설물을 사용하지 않으면 폐기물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예산을 들여서 지은 시설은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누구나 좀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선거 이후에 인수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낮에 여기에를 잠깐 왔는데 그 창에 계시는 분이 여기 와서 풍수를 부는 모습을 뵀습니다. 예, 그분이 제가 오니까 연주를 멈추시길래 왜 멈추시냐고 그러니까 여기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얘기하셔서 어, 이 건물에 위해를 주지 않는 모든 분들이 와서 그런 자기의 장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가 <clears throat> 취임 이후에 내년 하면서 상림숲 안은